안녕하세요. 벚꽃푸딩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일단 설명 참고해주시고요. 영상이 길어지면 안 돼가지고. 오늘은 일단 이 도너랜드에서 나온 도너츠 만들기 DIY, 미니어처 도너츠 만들기 DIY 리뷰해볼 거예요. 일단 제가 이게 한번 끊겼어가지고 뜯었거든요. 구성품을 소개시켜드리자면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 천사점토랑 <clears throat> 그리고 천사수지점토, 이건 약간 그냥 이아코플점 느낌 나는 거예요. 말랑말랑. <laughs> 그리고 도구, 이거는 잘 안 쓰지만 도구, 그리고 몰드가 들어있어요. 얘는 원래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제가 뗐고요. 이렇게 도넛 모양 몰드가 들어있고 옆에 이런 것도 있어요. 하트 모양. 그리고 국물 표현용 소스. 얘도 약간 바니쉬? 그런 느낌이고. <laughs> 그리고 얘는 그릇이랑 수저, 나이프, 포크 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일 토핑. 딸기, 오렌지, 라임인 것 같아요. 만드는 영상은 아무래도 좀 올리긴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설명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빨리 끝낼게요. 안녕.